누구누구님의 사연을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그날은 누나랑 엄마가 싸우셔서 집안 분위기가 싸한 날이었습니다. 그 후에 아버지께서 퇴근하셨어요.
또또.
그런데 아버지께서 집에 들어오셨는데 아무도 현관으로 안 나오는 겁니다.
이놈의 집안은 식구가 몇인데 아무도 안 나와!
네, 키우는 강아지가 쪼르르 달려와서 아버지에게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놈은 좋다고 꼬리를 흔드네. 너밖에 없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아버지를 보며 전 흔들 꼬리가 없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그럼 고추라도 흔들어 자식아. 고추라도 흔들어 자식아. 자식아.
누나랑 엄마도 그 말을 듣고 빵 터졌네요. 누구누구님의 사연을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날이 저물어갈 무렵 집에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키우는 강아지가 허공을 보며 짖는 거예요. 불현듯 강아지가 허공을 보고 짖을 때는 귀신을 봐서 그런 거라는 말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웠지만 저는 강아지에게 명령했어요. 너, 너, 너는 시, 시각을 담당해. 나, 나는 고, 공격을 담당할게! 하면서 강아지가 보고 짖는 곳을 향해 one two 취취취 펀치 취취 one two 취취취 얍얍얍얍얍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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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한심. <laughs> 다들 그런 적 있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참 덥죠? 그래서 여름을 맞아 준비한 써리의 영상툰 시즌투 써리의 오싹툰. 그럼 써리의 오싹툰 첫 번째 사연 시작합니다.
호수공원에서 산책을 하는데 예쁜 여성분이 안절부절하며 뛰어다니더라고요.
저기요. 네네. 저희 집 강아지가 없어졌는데 같이 찾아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애원하며 부탁하시길래 저는 그 여성분과 같이 강아지를 찾기 시작했어요.
문아! 문아!
문아!
문아!
문!
문! 문아!
그런데 강아지가 죽어서 물에 둥둥 떠있는 거예요. 아, 여성분한테 말했더니 펑펑 우셨어요.
그래, 그래도 찾아주셔서 감사하니까 밥이라도 사드릴게요.
그만 우세요.
사실 내가 죽였어요.
다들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시나요? 오늘은 파충류를 좋아하는 여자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럼 시작합니다. 저는 파충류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쁜 비단뱀을 기르고 있어요. 아, 예뻐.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기르는 비단뱀이 평소와는 다른 행동을 보이는 거예요. 제가 자고 있으면 스르륵 와서 제 옆에서 곧게 몸을 펴고 누워있어요. 한두 번도 아니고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저는 너무 궁금해서 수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서 물어봤어요. 근데 수의사 선생님께서 깜짝 놀라시더니
그, 그 뱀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은 먹이를 통째로 삼킬 수 있는지 길이를 잴 때 하는 행동이에요.
이 사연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혹시 수의사분 있으시면 댓글로 진짜인지 알려주세요. 다시 돌아온 써리의 영상툰. 오늘은 아빠짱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은 모니라는 강아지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아빠는 모니를 볼 때마다
야! 야! 털 날린다. 아, 제발 쟤 좀 없애라. 어우, 짖는다. 누가 키우라고 줘버려.
하고 투덜대면서 모니를 안 입고 깨보셨어요. 아, 아빠는 맨날 모니한테 왜 그래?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늦잠 자고 화장실을 가려고 거실로 나갔는데 아빠가 집에 아무도 없는 줄 알았나 봐요. 그런데 아빠가 모니를
으흐, 으흐, 으.
모니를 안고 해벌쭉 웃으며 우쭈쭈쭈 하고 있었어요.
우리 모니 우쭈쭈. 아이고 이뻐라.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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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아빠!
이, 이 녀석으로 보신탕을 만들까? 하하.
저희 아빠 완전 귀여우시죠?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아빠 생각난다. 써리 영상툰 이수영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강아지를 한 마리 키우는데 고향집에 맡기려 어쩔 수 없이 강아지를 데리고 기차를 탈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사람들에게 피해 안 끼치려고 일부러 케이티엑스 예매할 때 비싼 돈 주고 좌석 두 개를 끊어서 강아지를 케이지에 넣고 안쪽 의자에 올려놓고 저는 바깥쪽에 앉았거든요. 근데 나중에 입석으로 탄 아줌마들이 오시더니
여기! 여기 자리 있네!
누구 엄마! 여기 앉아! 아가씨 그거 좀 치워봐! 하면서 누구 엄마가 앉아라, 아니다 누구 엄마가 앉아라 아줌마들끼리 아웅다웅 하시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자리 있는 건데요 하고 소심하게 말했더니
아니, 개가 중요해? 사람이 중요해! 배려가 없네, 배려가!
그참 양보 좀 해 아가씨! 사람이 앉아야지! 하면서 여러 명이서 저한테 뭐라 뭐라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표를 사겠다는 것도 아니시고 억지를 부리시는 거 그래서 안절부절하고 있는데 역무원이 와서 물으니까 아줌마들은 아니 여기 남는 자리에 앉겠다는데 저 아가씨가 저걸 안 치워주잖아요 하면서 역무원에게도 따지더라고요.
무슨 일이세요?
저는 역무원에게 아무 말 없이 표 두 장을 보여줬습니다. 역무원은
일부러 표 두 장이나 끊으신 것 같은데 입석분들은 못하는 게 맞아요.
하고 돌아가시고 아줌마들은 어 요즘 젊은 것들은 진짜 배려가 없어.
치사하다 치사해.
개팔자가 아주 상팔자야. 실컷 저 흉보시다가 다른 데로